양가 부모님께서도 오래전에 걸으셨던 그 길, 그때를 회상하시면서 손 꼭 잡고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신랑 부모님께서 입장하겠습니다. 1983년 3월 25일, 40여 년 전 걸었던 그 길입니다. 그날의 신부 신랑 입장! 박수로 두 분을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신랑 신부가 걸어갈 길을 부모님의 사랑으로 채워주고 있으십니다. 자, 다음은 신부 부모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. 1987년 4월 5일, 30여 년 전 걸었던 길입니다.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! 자, 결혼식에 있어서 우리 부모님을 혼주라고 이야기하는데요. 혼주란 결혼식의 주인이라는 뜻입니다. 우리 신랑 신부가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이기도 하지만 오늘의 부모님들 또한 이 예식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